단백질 하면 닭가슴살이나 계란만 떠올리시죠? 근데 생각보다 잘 안 알려진 의외로 단백질이 듬뿍 들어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단백질 보충에 도움되는 의외의 음식 top five 알려드릴게요. 일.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채소라서 단백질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지만 백 그램당 약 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. 게다가 식이섬유와 비타민까지 풍부해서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보충용으로 딱 좋습니다. 이. 새우. 고기는 아니지만 새우 백 그램에는 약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. 지방이 적고 칼로리도 낮아서 단백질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죠. 특히 소금구이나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정말 좋아요. 삼. 두부. 콩 단백질 덩어리인 두부는 백 그램당 약 팔 그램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. 포만감도 크고 가격도 저렴해서 건강식이나 다이어트 식단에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죠. 사. 해바라기 씨. 견과류나 씨앗류도 의외로 단백질이 많습니다. 해바라기 씨 백 그램에는 무려 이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. 간식으로 조금씩 먹으면 든든한 단백질 보충이 됩니다. 오. 김. 밥 먹을 때 빠지지 않는 김. 사실 김에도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. 백 그램당 약 사십 그램에 가까운 단백질을 제공하죠. 물론 실제로 백 그램을 한 번에 먹기는 어렵지만 밥과 함께 자주 먹으면 단백질 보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닭가슴살만 단백질 음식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의외였을 거예요. 여러분은 이 중에서 가장 놀라웠던 음식이 뭐였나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